제3기 임원 5.18 국립묘지 참배 다짐문. 1980년 5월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가장 먼저 일어나셨던 영령들 앞에 저희 5.18 민주유공자 유족회 제3기 임원 모두는 깊은 경의와 함께 새로운 각오를 다짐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5.18 민주유공자 유족회 여러분들의 5.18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을 추모하는 참배가 있겠습니다. 먼저 참배를 대표하여 양재현 회장
5월 진실을 밝히고 5.18 정신을 오늘의 삶 속에서 지켜내겠습니다.
진상은 반드시 밝혀져야 하고, 왜곡은 단호히 바로잡아야 하며, 유족의 권리는 정당하게 보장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치열하게 민주주의의 길을 열어주신 당신들의 뜻을 받들어 차별 없는 세상, 더 정의로운 공동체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5.18의 정신이 헌법에 실리고 다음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가 되도록 우리 모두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영령들이시여, 부디 지켜봐 주시고 저희의 실천에 힘을 더해 주십시오.
우리는 5월 영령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매사에 임하겠습니다. 2025년 7월 7일 5.18 민주유공자 유족회 제3기 임직원 일동.
5.18 민주유공자 유족회 여러분들의 5.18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을 추모하는 참배가 있겠습니다. 먼저 참배를 대표하여 양재현 회장.